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한번 가족여행 파우치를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 먼저 가족여행이다 보니까 막 화장을 막 사촌이나 어른들 앞에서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제가 내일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로 인해서 어딜 놀러 가요. 그래가지고 그때 가져갈 파우치 소개를 하는 겸 그렇게 하는 거고요. 어, 그렇게 막 화장품 그런 건 많이 담지는 않았고요. 어, 이렇게 토니모리 입술 파우치에다가 담았고요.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아, 그리고 주의할 점은요. 제가 거치대가 많이 흔들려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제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음, 먼저 제가 이제 머, 앞머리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꼬리빗을 가지고 다니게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꼬리빗 여기 꼬리 짧은 걸로 이, 샀고요. 이건 한 이백 원인가 삼백 원에 주고 샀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다닐 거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머리끈이에요. 이렇게 머리, 이렇게 팔에다가 하고 다니게 머리 묶을 수 있게 하려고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는 이건 집게 그 헤어핀이에요. 이거 제가 뭐 바를 때나 그럴 때 앞머리 넘기려고 이렇게 가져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는 제가 화장솜하고 머리끈이에요. 어, 머리끈 이거 짧게, 이거는 그 약간 얇게 묶을 때나 그럴 때 쓰려고 하고요. 화장솜은 혹시 몰라서 챙긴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는 요즘 자주 나오죠. 그 네이처 리퍼블릭 핸드앤네이처 아카시아 핸드크림. 이렇게 제형은 이렇게 되고요. 냄새랑 발림성이 좋아갖고 이걸로 자주 갖고 다니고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되자면은 여기가 약간 더러워갖고 여기다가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금방 흡수가 되고 끈적임도 없고 향도 좋고 그래가지고 이걸 많이 자주 사용하고 있고요. 이거는 내일 이게 가서 낄 투명 도수 있는 렌즈예요. 제가 눈이 나쁘다 보니까 그래도, 그래도 안경 쓰는 것보단 렌즈 끼고 다니려고요. 편하게. 뭐 먹을 때나 그럴 때 막 김서리거나 그러잖아요. 안경 별로 불편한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막 내일 차로 갔, 아침에 끼는 것보다는 내일 차로 갔을 때는 그 뭐지? 제가 자거나 그러거든요. 그게 되게 시간이 많이 걸렸고 한 두세 시간 걸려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거의 다 도착했을 때나 그럴 때 다시 끼려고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렇게 여기 있는 주소는 <laughs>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는 예, 이제 거울이에요. 손거울인데 되게 휴대하기도 편하고 이게 거치대 이거 하는 것도 되게 좋아갖고 이거 가져가고요. 이거는 되게 친구가 선물로 준 건데 되게 좋아갖고 이걸로 계속 손거울 하고 다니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거는 그 니베아 포맨 그 포맨 립밤이고요. 이거는 흡수가 잘 되고 끈적거리는 것도 없어갖고 이걸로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이거 두 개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이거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소니 틴트 레드고요. 오늘 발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 방울만 콕 찍어갖고 해볼게요. 됐다. 이렇게 해보면은 착색력이 강하고 되게 색깔도 여리여리하게 나와갖고 이게 <laughs> 천이 너무 빨개져갖고 그 틴트를 아까 계속 찍, 찍다가 계속 끊겨갖고 계속 이 손으로 했거든요. 그래갖고 빨개졌는데 이게 화장실 한번 갈 때나 그럴 때 한번 톡 바르기 좋은 거고요. 완전 진하게 나오진 않아요. 이게 한 방울이나 그러면은 그래가지고 이거는 거의 화장실 갈 때나 그럴 때 한번 톡 발라줄 용도이고요. 이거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매직 립 틴트 일 호 스트로베리. 아, 맞다. 이거는 가격이 한 삼천 원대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육천구백 원으로 원 플러스 원에서 산 걸로 알아요. 이거는 가격을 옛날에 그 몇 달 전에 산 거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는 일반 투명해갖고 일반 립밤처럼 생겼죠. 그래가지고 이거는 가족들 앞에서 그냥 바르기도 좋고 약간 글로즈 같고 약간 그 끈적거리는 게 있는데 이 립밤이랑 같이 발라주면 금방 좋더라고요. 그래서 발색을 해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되게 좋죠. 금방 색깔이 나오고 이렇게 끈적끈적거리긴 해요, 이게. 그리고 이 립밤을 여기다가 덧발라주면은 이렇게 색깔이 남긴 하지만 그냥 지우면 되니까 그냥 무시해주시고 이렇게 발라주면은 이거 끈적거리는 게 없어져요. 아, 이거 <laughs> 끈적거리는 게 없어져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손이 너무 이렇게 돼갖고 지워졌긴 했지만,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바디 용품 그런 걸로 소개해볼게요. 어, 이거는 린스예요. 이게 여기 뭐지? 헤어 앰플로 여기다 담아놨는데 여기 깨끗이 씻어서 넣어놓은 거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입구, 입구 잘 씻어져 있고요. 여기다가 한 이 정도 담아놨어요. 이게 제가 머리가 짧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린스가 필요하진 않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걸로 일 박 이 일 가니까 이걸로 하나 사, 이걸로 사용할 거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클렌저도 되고 이렇게 바디 그것도 되는 여러가지 만능? 만능 그런 뭐 맞는 그거죠. 이렇게 이건 클렌저로 사용하고 이건 바디워시도 이렇게 그 클렌저 겸 바디워시 겸 이렇게 쓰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건 네이처리퍼블릭 아르간 에센셜 딥케어 샴푸. 이거는 이거 하나 가져갖고 같이 쓸 동생이나 엄마랑 같이 쓸 예정이고요. 너무 많아서. 그리고 이건 수분크림이에요. 이건 네이처리퍼블릭 슈퍼 아쿠아맥스 컨비네이션 수분크림 복합성용이고요. 이거는 그냥 한번 가서 딱 바르고 올 거예요. 만약에 막 일 박 이 일이나 그럴 때 갈 때는 막 일반 어 막 통에 들어있는 것보단 샘플로 가져가시는 게 더 추천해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이건 스패츌러고요. 이따 다음 제품 소개, 다, 다음 그 내용물 소개할 때 다시 나올게요. 그 다음에는 이거는 여러가지 담아놓은 건데요. 어, 여기를 보자면은 이거는 컨실러예요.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을 섞어놓은 건데 그래야지 제 피부색이 맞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렇게 준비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씨씨크림이에요. 이건 흡수가 잘 되고 어, 약간 하얘지는 미, 미백 기능성이 있어갖고 이걸 바를 거고요. 이렇게 막 진하게 바르거나 그러지 않고요. 그리고 이거는 밀키드레스 화이트 버진 크림인데요. 이거는 제가 잘 때마다 꾸준히 발라주고 있어요. 그래갖고 효과는 좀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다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소개해드리자면은 여기는 선젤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파랑색 그런 용도인데, 아, 파랑 색깔인데요. 어, 이게 그 요즘 뭐지? 날씨가 막 덥거나 그러죠. 자꾸 얼굴이 타거나 그 어딘가 막 빨갛게 부어올랐거나 그러면 이걸 발라주면 금방 가라앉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발라주려고 가져왔고요. 이거는 저만 쓸 게 아니라 다른 가족들도 쓸 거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좀 더 많이 챙겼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 약간 모기 물린 데나 그 여드름 난 데 그런 데에다가 발라주면 진짜 효과 하루 만에 거의 가라앉는 <laughs> 그런 크림인데, 이거는 이거 하나 빼고 나머지는 그 메리케이 제품이에요. 엄마가 그 일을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자주 쓰게 됐고요. 이거는 아이크림이에요. 제가 그 뭐지 밑에 뭐지 하얗게 나 있어갖고 이거 바르면 효과가 좋더라고요. 이거 바르면은 다시 없어졌는데 다시 생겨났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거 꾸준히 발라주고 있는데 가서도 바를 겸 이것도 가져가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선크림하고 스킨인데요. 이렇게 그 일반 스프레이 병에 담아져 있는 거예요. 하나는 작은 거고 하나는 큰 거고요. 이거는 스킨인데요. 이게 한번 칙 뿌려지거나 그러면은 금방 이렇게 되고 얼굴에 이렇게 칙칙 뿌려주면은 금방 되니까 이걸로 담아가지고 사용하고요. 딱 발라주고 톡톡 톡톡톡톡 두드려주시면 두드리면은 금방 돼갖고 일부러 여기다 넣어놨고요. 스킨은. 그다음에 이건 선크림인데요. 이건 원래 그 선크림 제한이 묽다 보니까 이렇게 스프레이 여기도 잘 맞더라고요. 그러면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원래 묽은 그거예요. 그래가지고 잘 됐고요. 한번 발라볼게요. 이게 막 하얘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막 하얘지고 싶을 때는 제가 그 이거랑 별로 달라진 건 없죠. 그냥 선크림 바른 것 뿐이지. 그리고 이거랑 같이 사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파우치는 이렇게 다 끝났고요. 어, 이제 이렇게 제가 쓸 위주로만 하니까, 그러니까 막 여러분들은 여기서 추가하거나 빼셔도 돼요. 그래갖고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긴데 동영상 긴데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봬요.